보통 사람들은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고 말합니다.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미래에 희망을 걸라고 말합니다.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픔과 상처와 고통이 많았던 과거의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해 지금까지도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고, 나아가 미래의 희망조차 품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과거에 얽매이는 삶은 바람직한 삶이 아닙니다. 그러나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역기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를 교훈 삼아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하고 보완하여 보다 나은 방식과 태도로 삶을 사는 순기능도 있습니다. 수많은 역사적 자료를 통해 우리는 그것에서 교훈을 찾고 우리 삶에 적용하곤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7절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특히 출애굽 2세대, 지금 3세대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해 보라고, 조상 대대로 지나온 세월들을 더듬어 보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4장 32절에서 38절의 말씀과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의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일들을 되짚어 보라고 합니다. 아버지에게 묻고 어른들에게 물어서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시고 자기 백성, 곧 다시 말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합니다. 야곱도 이스라엘을 지칭한 말이기에 자기 백성과 같은 뜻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차지하신 유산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짐승이 부르짖는 황량한 사막에서 이스라엘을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셨다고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독수리 새끼를 격려하려고 날개를 너풀거리고 또한 그 새끼를 날개를 펴서 받아 업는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품으셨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한 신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 밖에 없음을 선포합니다. 신명기 4장의 말씀과 오늘 본문의 말씀 모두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이러한 은혜를 베풀겠냐는 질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크신 권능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에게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고 인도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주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온갖 수모와 고난을 다 겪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 죽게 하셨습니다. 세상 어느 종교의 신이 사람들을 위해 이 땅에 내려와 죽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그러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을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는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러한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고 우리 역시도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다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13절과 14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계속 말하고 있는데요. 땅의 높은 곳, 다시 말해 높은 산악지대를 지날지라도 독수리가 그 새끼를 그 날개 위에 업은 것 같이 인도하셨고 밭의 소산만이 아니라 반석에서도 꿀을 얻게 하시고 굳은 반석에서 자라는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를 통해 기름도 얻게 하시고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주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인도하심과 약속의 땅에서 누리는 풍부한 식량을 모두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 옛날을 기억해야 하는 시점, 과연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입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간 이후입니까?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항상, 항상 옛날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는 순간 우리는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다른 것에 눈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음을 망각하는 순간 내가 다 이루었다고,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거나 하나님 외에 나를 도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헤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항상 옛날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옛날을 사람들과 나눠야 합니다. 다만 주의할 것은 옛날의 중심에는 하나님 외에 어떠한 것도 자리 잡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의 주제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나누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여야 합니다. 그럴 때 지금 우리의 삶도 앞으로의 삶도 바르게 살 수 있습니다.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베풀어 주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되새겨 보십시오. 그리고 가족과 이웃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때 감사가 회복되고 교만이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항상 옛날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나누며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